자녀분들이랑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말씀 많이 물어보세요. 왜냐하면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은 아, 나 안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무섭기도 하시고, 근데 자녀분들은 어머니, 아버님이 아프시면 막 걱정되잖아요. 아, 우리 엄마 아빠 아프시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수술해야 되나? 그래서 이거를 꼭 여쭤보시는데, 이게 이제 응급실 사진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만약에 문제 있으면 수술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해야겠죠. 이 살고 죽고 하는 문제가 되면 해야 돼요. 근데 무릎 자체로 이게 살고 죽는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있기는 한데 정말 정말 드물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문제가 없으세요. 그래서 환자분들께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병원 가가지고 인공관절 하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 자체가 잘 생각해 보시면 어머님, 아버님들이 지금 몇십 년, 정말 수십 개월, 수년 동안 이 무릎을 쓰셨는데 오늘 수술 안 한다 해가지고 어머니, 아버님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어요. 그쵸? 당장에 내가 지금 살고 죽고 하는 문제는 아니지만 일상생활하는데 너무 힘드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통증이나 어느 정도 감내하실 수 있는 정도라 하시면 저는 조금 더 지켜보시다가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려요. 어떤 분들은 엑스레이 보면 어떤 의사 선생님이 보시더라도 이 무릎으로 어떻게 사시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도 어, 나는 약 먹고 그냥 잘 견뎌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쓰세요. 근데 어떤 분들은 아, 이 정도로 이렇게 많이 아파하시나 싶을 정도로 아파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사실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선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아픈 거는 다 있으실 텐데 그 정도는 이제 사람마다 느끼는 차이가 다르시다 보니까 정말 힘들고 내가 일상생활하는데 제한이 있어서 안 되겠다 하시면 수술을 받으세요. 근데 그거는 이제 꼭, 어, 단순히 이제 의사가 수술하세요 라고 딱 던져가지고 하시는 게 아니라 그거는 이제 환자분 지금 하시는 생활이나 이제 뭐 어떤 내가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힘든지 고민해 보시고, 요즘은 워낙에 기구들이 좋아서 결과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언제 해야 되냐, 이게 똑같은 얘기예요. 진짜 일상생활 하는데 힘드시면 말씀하시는데 이게 옛날 사진이거든요. 이분들은 옛날에 인공관절 하셨겠어요? 없었어요. 인공관절 우리나라에서 열심히 시작하기 시작한 게 구십 년대부터세요. 그러면 기껏해야 삼십 년부터 이제 하신 삼십 년 정도의 미국 이런 데들만 이제 오십, 육십 년대부터 했다 그래요. 뭐 근데 지금 뭐 저희, 근데 이제 이분들 같은 무릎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냥 갖고 사셨던 분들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언제라는 거는 없어요. 말씀드린 대로 내가 요즘은 시대가 너무 좋으니까 그런 인공관절이라는 좋은 방법이 있으니 너무 힘들고 내가 괴롭다, 일상생활하는데 나는 아직도 건강하고 어? 내가 활동도 하고 싶고 나는 뭐도 하고 싶고 하는데 몸이 안 따라준다 하시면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인공관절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반드시라는 건 세상에 없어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자기 말은 다 맞고 자, 남의 말은 다 틀리다고 하시는 분들이에요. 아니에요. 어떤 분들한테는 인공관절이라는 게 맞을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무책임한 말일 수도 있는데 다들 의사한테 자꾸 결정해달라고 그러세요. 왜냐하면 본인이 결정했다가 후회할까 봐 그래요. 제 경험상 보면. 아니에요. 환자분이 결정하셔야 돼요. 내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하세요. 근데 이제 그런 건 있겠죠. 연세가 많, 그러니까 그 걱정을 하세요. 내가 연세가 더 많이 들어가지고 수술하게 되면 마취나 뭐 이런 게 위험성이 있지 않을까요? 예, 있어요. 있는데 어머님께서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내가 올 겨울에 감기 걸릴까 걱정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알겠어요? 연세가 더 드셔가지고 어머님 몸 상태가 어떠신지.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어떠신지 보고 중간중간 주기적으로 진료를 보시면서 무릎 상태 확인하시고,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의사 선생님이랑 상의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적정한 시기에 내 몸 컨디션이나 이런 것까지 다 상의한 다음에 하시면 돼요.